인사가 고마워요. 제가 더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끝까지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오늘 즐거운 시간 되셨죠? 네! 되셨죠? 아, 다행이네요. 네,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너무 즐겁게 공연을 한 것 같아요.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공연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네, 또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또 SM이 하는 또 이런 공연장에서 또 제가 또 이렇게 서게 될 줄이야. 아, 앞으로도 더 좋은 공연장, 그리고 더 좋은 음악, 그리고 더 좋은 그런 에너지로 여러분들 찾아뵐 거니까요. 앞으로도 많이 찾아오실 거죠? 네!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아, 뭐라고요? 네? 예? 아, 고척돔이요? 그 일단 내일은 힘들어요. 내일 저기 여기서 해야 돼가지고 내일 할까 했는데 내일은 좀 힘들 것 같아요. 고척돔 제가 솔직히 작은 목표 중 하나예요. 네, 제 마지막 인생 목표. <laughs> 네, 작은 목표 중 하나인데 여러분들 <laughs> 이런 말 뱉어야지 이루어지겠죠? 그렇죠? 여러분들 고척돔에서 만나요. 아이씨, 이거 지금 웃기겠는데? 네, 앵콜곡 들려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 마지막 곡은 촬영 가능하대요. 여러분들은 충분합니다. 충분히 들려드릴게요.